생리 때마다 덩어리혈이 콸콸, 괜찮은 건가요? 안녕하세요. 강남권산부인과 권용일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을 힘들게 하는 생리 증상 중 하나인 생리 덩어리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보통 선지피 덩어리 같다 라고 표현할 만큼 이 증상이 심각하신 분들은 생리 때마다 피가 콸콸 쏟아지는 증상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원인은 알 수 없고 때마다 동반되는 감당이 안 되는 생리양 때문에 건강에 대한 걱정, 일상생활에서 혈이 새서 옷에 묻을까 하는 걱정, 빈혈이 올까 하는 걱정, 풀리지 않는 많은 걱정들을 동반하여 어지러움증, 생리통, 심할 경우 심장 두근거림이나 집중력 저하까지 많은 증상들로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왜 유난히 생리양이 많고 다른 사람들보다 덩어리혈이 많이 나오는 걸까요? 무슨 문제가 심각하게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 속 시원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생리 덩어리혈이라는 것이 대체 무엇일까요? 우리 자궁에는 자궁 내막이라는 것이 존재해요. 이 자궁 내막은 한 달 내내 수정란의 착상을 위해 내막을 침대처럼 푹신하고 두툼하게 만드는 과정들을 거치는데요. 이 두꺼워진 자궁 내막은 한 달을 주기로 수정란의 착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무너져 내리는 탈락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배출되는 혈액과 내막 탈락세포가 바로 생리혈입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자궁 내에서 분비되는 항응고 물질이 혈액이 굳지 않도록 유지하지만 생리양이 과다하게 많거나 자궁 수축이 불충분하여 혈액이 일시적으로 자궁 내에 고이게 되고 혈액이 응고되어 덩어리혈 형태로 배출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정상적인 범위의 덩어리혈과 병적인 덩어리혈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월경 내용물 중 혈전, 즉 응고된 생리혈 덩어리는 대부분 적혈구나 섬유소, 자궁내막 조직, 점액 등 정상적 생리혈과 유사해서 모든 덩어리혈을 병적인 것이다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덩어리 크기가 지나치게 크거나 양이 많고 동반되는 통증이나 피로감이 심하다면 자궁 내부의 구조적 이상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특히 자궁근종 중 자궁 내부에 위치해 있는 점막하 근종, 자궁선근증, 그리고 자궁내막증, 자궁내막 증식증은 덩어리혈 배출의 대표적인 원인 질환입니다. 그럼 각각의 질환에 대한 원인과 증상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자궁선근증입니다. 자궁선근증은 자궁내막 조직이 자궁의 근육층 내부로 침투해 뒤섞여 비정상적인 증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로 인해 자궁벽이 비후되고 자궁 전체가 커지며 생리 시 자궁 내막과 근육층이 동시에 출혈을 일으켜 심한 생리통과 과다출혈, 그리고 덩어리혈 배출을 유발합니다. 병리학적으로는 자궁근층 내에 내막샘이 존재하고 염증 반응과 섬유화가 동반됩니다. 이는 자궁 수축력의 불균형을 초래하여 혈액의 정체와 응고를 가속화시킵니다. 그 결과 피가 응고되어 배출되기 전 덩어리 형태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궁내막증입니다. 자궁내막증은 자궁선근증과 매우 유사한데요. 선근증은 역류된 내막세포가 뒤섞인 혈이 자궁 내부 근층으로 침투를 하는 반면, 자궁내막증은 이 물질들이 나팔관의 길을 따라 자궁 밖으로 나가 복강 내의 복벽과 장기에 침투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성염증을 유발할 뿐 아니라 호르몬 신호 이상을 유발하여 생리혈을 증가시키고 대량의 혈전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장기간의 유착을 유발하기도 하고 난소에 침투하여 자궁내막종을 형성하기도 하죠. 세 번째, 자궁내막 증식증입니다. 주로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자궁내막의 비정형 세포가 증식하여 지나치게 내막을 증식시키는 질환입니다. 자궁내막이 두꺼워지므로 앞서 말한 질환들과 비슷한 증상을 나타냅니다. 다음 네 번째, 점막하 근종입니다. 자궁 내부에 존재하는 점막하 근종은 내막에 근접하여 위치하여 생리기간 중 생리혈이 자궁 내 고임을 유발하고 배출 장애를 일으킵니다. 자궁 내 구조 변형과 신생혈관 생성을 유발하여 자연스러운 생리주기의 과정을 방해하여 과다출혈, 부정출혈, 생리통, 덩어리혈 등 다양한 질환을 유발합니다. 다른 근종보다 크기가 작더라도 많은 말썽을 일으키는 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일반적이라고 보기 어려운 덩어리혈이라고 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일반적인 경우에도 생리 때 덩어리혈은 충분히 배출될 수 있습니다. 생리 일, 이 일차 소량의 덩어리혈은 정상적인 범위입니다. 하지만 덩어리 혈전의 크기가 이 내지 삼 센티미터 이상이거나 덩어리 배출 빈도가 너무 빈번한 경우, 과도한 출혈로 인해 빈혈이 생리 때만 동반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정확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검사 방법에는 초음파를 통해 자궁의 비후, 즉 근층의 두께와 크기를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엠알아이를 통해 근층 내 병변의 침윤 범위를 평가하고 근종과 구별하는 방법, 혈액검사를 통해 빈혈의 정도 확인과 호르몬의 수치 확인 등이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검사를 통해 덩어리 혈을 유발하는 질환이 진단되었을 때는 증상의 정도, 연령, 임신 계획 여부에 따라 맞춤형으로 치료를 해 나가셔야 합니다. 첫째, 가장 소극적이지만 쉬운 접근 방법으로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환자의 증상에 따른 호르몬 조절제를 복용하여 호르몬을 조절하여 출혈과 통증을 줄입니다. 둘째, 아이유디, 즉 자궁 내 호르몬 조절 삽입 장치인 미레나와 같은 장치를 하여 출혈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방법은 장기간 무분별하게 지속 사용하는 것은 유방의 혹을 만드는 등의 부작용의 위험이 있으므로 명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수술적 치료입니다. 강남권산부인과의 수술적 치료는 자궁적출이 아닙니다. 자궁선근증이 원인이라면 선근증 병변만 제거하면 될 것이고, 내막증이라면 내막증 병변 부위만 치료하면 되는 것이며, 내막 증식증이라면 증식된 내막을 제거하면 되는 것입니다. 많은 병원에서 아직도 출산 예정이 더 이상 없다거나 수술이 까다롭다거나 어렵다는 이유 등 많은 이유로 자궁적출을 권하고 있습니다. 강남권산부인과는 늘 이야기 드리지만 자궁을 보존하는 병원입니다. 선근증이라도 불가능하지 않으며 내막 증식증이 암일 확률이 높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덩어리혈과 그로 인한 고통과 빈혈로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자궁적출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거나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지치신 상태가 많으시기 때문에 적출을 쉽게 받아들이시는 마음 상태가 되셔 오시는 게 좀 안타까울 뿐이죠. 오늘도 저 권용일 박사는 환자들을 열심히 설득하고 설명합니다. 힘을 내시고 자궁적출 결심을 거두시라고, 저 권용일을 믿어보시라고 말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생리 시에 많은 덩어리혈이 반복되거나 출혈량과 통증이 점점 심해진다면 단순한 생리 현상으로 넘기지 말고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생리양이 지나치게 많다고 생각된다면 꼭 빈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생리 때마다 반복되는 빈혈은 심장에 무리를 주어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으며 갑자기 길을 가다 쓰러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결국에는 만성 빈혈과 부정맥을 얻게 되고 평생 고생을 하실 수도 있는 일입니다. 여성의 이러한 질환들은 누군가에게 표현하기도 힘들 뿐더러 조언을 얻기도 어렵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방치하다가 더 증상을 악화시켜 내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항상 산부인과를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의 자궁을 지켜보시는 게 자궁 건강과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지키시는 일입니다. 물론 그 여성 건강을 지키는 곳은 바로 강남 권산부인과입니다. 덩어리혈로 오늘도 고민이신 여성분들 모두 강남 권산부인과에서 만나요. 권빠!